남편과 이혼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은 올해 예순네 살 최말순입니다. 지금은 안동 시골버스 종점 바로 옆에 있는 작은 여관을 혼자 운영하고 있어요. 손님이라고는 일 년에 몇 번 있을까 말까 한 허름한 곳이지만 그래도 제가 살아갈 터전이니까요. 매일 밤 적막한 로비에 혼자 앉아 라디오만 듣다 보면 가끔 벽에 걸린 제 젊은 시절 사진이 눈에 띕니다. 스무 살 때 춤추던 모습인데 그때는 정말 아름다웠죠. 하지만 이제는 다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선생님들 매일 아침 칠 시에 티비인생에서 새로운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실화 사연 이어가겠습니다. 저희 여관은 정말 조용한 곳입니다. 하루 종일 사람 한 명 보기도 어려워요. 버스가 하루에 네 번 다니는데 그마저도 대부분 그냥 지나가 버리죠. 저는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청소하고 점심 혼자 먹고 저녁에는 로비에서 라디오 들으며 시간을 보내는 거였어요. 특히 밤이 되면 더 외로웠습니다. 여관 네온사인이 깜빡거리는 소리만 들리고 저 혼자 텅 빈 공간에 앉아 있으니 정말 쓸쓸했죠. 가끔 아들이 전화를 걸어와 도시로 오라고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이곳이 제 마지막 보금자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벽에 걸린 옛날 사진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어요. 젊었을 때 저는 춤을 정말 잘 췄습니다. 마을 청년들이 모두 저를 좋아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거울을 보면 주름진 얼굴만 보이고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나는 여자로서 이미 끝났다고 말이죠. 밤마다 혼자 앉아 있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죽을 때까지 혼자 살아야 하는 건가? 누군가 나를 여자로 봐주는 사람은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옛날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이 날 때도 많았어요. 특히 비 오는 날이면 더욱 그랬습니다. 여관 일도 점점 힘들어졌어요. 시설도 낡았고 손님도 없으니 수입도 거의 없었죠. 하지만 여기를 떠날 곳도 마땅치 않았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는 것이 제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그 무료한 일상이 한순간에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날은 장터가 서는 날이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바쁜 하루였죠. 해가 지고 나서 문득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남자였는데 손에는 술 상자를 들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하룻밤 묵을 수 있을까요? 그의 목소리는 걸걸했지만 예의 바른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서둘러 방을 내어드렸어요. 김도연이라고 자기소개를 하더군요. 양조장을 한다고 했습니다. 방을 정리해드리면서 자세히 보니 나이는 저보다 몇 살 위 같았어요. 얼굴은 거칠어 보였지만 눈빛만큼은 따뜻했습니다. 오랜만에 남자 손님이 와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마음이 설렜어요. 혼자 지내다 보니 사람 그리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도연 씨가 로비로 나왔습니다. 술 한 병 같이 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처음에는 사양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니 거절하기 어려웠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마주 앉아 술을 마시니 기분이 묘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도연 씨도 혼자 사는 처지였어요. 아내를 일찍 여의고 자식들은 모두 도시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사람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죠. 라고 말하는 그의 표정에서 깊은 외로움이 느껴졌어요. 저와 비슷한 상황이었던 거죠. 술이 조금씩 돌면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혼 후에 힘든 시간들을, 도연 씨는 아내를 잃고 난 후에 공허함을 이야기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속 깊은 대화를 나누니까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느낌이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어요. 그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로비에 은은하게 울려 퍼졌어요. 라디오에서는 제가 젊었을 때 자주 듣던 트로트가 흘러나왔습니다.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오랜만에 듣는 그 멜로디가 저를 과거로 데려갔습니다. 도연 씨가 갑자기 일어서더니 손을 내밀었어요. 춤 한번 춰보실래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춤을 춰봤는지 기억도 안 났거든요. 아니에요. 저는 이제 늙어서 라고 사양했지만 도연 씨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나이가 뭐 중요합니까? 마음이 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결국 저는 그의 손을 잡았어요. 오랜만에 남자의 손을 잡으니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로비 한가운데서 우리는 천천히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옛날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도연 씨는 춤을 꽤 잘 췄어요. 저를 리드하는 솜씨가 능숙했죠. 음악에 맞춰 몸을 맡기고 있으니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도연 씨가 제 귀에 속삭였어요. 여자 같은 눈빛 아직도 있네요.
그 말에 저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런 말을 듣지 못했는지 몰라요. 순간 뜨거운 감정이 올라왔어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죠. 춤을 추던 우리 사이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어요. 도현 씨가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의 품에 안겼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남자의 체온이 너무 따뜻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술이 맞닿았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키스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정신이 들었어요. 저는 황급히 도현 씨를 밀어내고 방으로 도망쳤습니다. 가슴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을 쉬기가 힘들었어요. 거울을 보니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교회 권사님이 여관으로 찾아왔습니다. 평소에도 마을 이곳저곳 다니며 이런저런 얘기를 퍼뜨리는 분이에요. 권사님은 저를 보자마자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말순이 어젯밤에 남정네가 여관에 묵었다며 라고 말을 꺼내더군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벌써 소문이 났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손님 한 분이 하룻밤 묵고 가신 것뿐인데요. 라고 대답했지만 권사님은 계속 추궁했어요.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뭘 했는지 다 봤다면서 말이죠. 권사님이 돌아간 후 마을 곳곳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관에 남정네가 드나들더라. 나이 먹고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라는 말들이 제 귀에까지 들려왔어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진 게 느껴졌습니다. 장 보러 나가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그러던 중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마을에서 무슨 소문이 돌고 있다는데 정말이야 라고 화를 내더군요. 창피하게 왜 그러고 사냐면서 당장 도시로 올라오라고 했어요. 저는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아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도현 씨가 다시 여관을 찾아왔어요. 저는 어떤 얼굴로 마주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도현 씨는 태연했어요. 소문 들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전혀 개의치 않는 표정이었죠. 사람들 말이 우리 인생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니잖소 라고 담담하게 말하더군요. 저는 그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정말 그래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제 인생은 제가 사는 거잖아요. 하지만 오랫동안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온 터라 쉽게 마음을 정하기 어려웠어요. 도현 씨는 제 고민을 알아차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급할 것 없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젯밤 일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의 따뜻한 품, 부드러운 입술의 감촉이 생생했습니다. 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더군요. 동시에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 건가 싶었거든요. 며칠이 지나도 마을의 뒷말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저는 점점 신경 쓰지 않게 되었어요. 도현 씨가 매일 저녁 여관을 찾아와 조용히 대화를 나누면서부터였죠. 그는 정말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가끔 농담도 해서 웃게 만들어 주었어요. 어느 날 저녁, 저는 용기를 내어 벽에 걸린 젊은 시절 사진을 내렸습니다. 이제 과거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다짐이었어요. 도현 씨가 그 모습을 보고 물었습니다. 왜 사진을 내리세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이제 나답게 살고 싶어서요. 그날 밤 도현 씨가 진지한 표정으로 제게 말했습니다. 말순 씨, 여관문 닫고 제 양조장 같이 지켜봅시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갑작스러운 제안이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기다리고 있던 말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정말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요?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하지만 도현 씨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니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도 혼자 사는 게 지겨웠거든요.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었어요. 네, 그렇게 하죠. 제 대답에 도현 씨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 순간 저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살면서 이런 설렘을 느껴본 게 언제였는지 모르겠더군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여관 앞 빈방 있음 네온사인을 껐습니다. 이제 정말 새 출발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도현 씨와 함께 장터를 걸으면서 저는 당당했어요. 손을 맞잡고 걷는 우리를 보며 사람들이 수군거렸지만 저는 더 이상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러웠어요. 나이 들어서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게, 누군가 저를 여자로 봐준다는 게 말이죠. 외로움으로 썩어가던 여관은 문을 닫았지만 그 대신 저희 두 사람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의 삶에도 진심 어린 사랑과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기를 마음 깊이 기원합니다.